안녕하세요. 모션케어 필라테스 강사 전수교입니다. 오늘은 바렐을 통해서 운동을 해볼 건데요. 운동하기에 앞서 먼저 기구 세팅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바렐 아래쪽에 보시면은 레버가 있거든요. 레버를 돌려서 그 바렐의 위치를 잡아주실 건데 바렐의 top 부분과 내 골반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내 사다리와 바렐의 그 거리만큼 내 다리 길이와 맞춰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바렐에 엉덩이를 대고 그리고 두 다리는 첫 번째 사다리 첫 번째 칸에 올려주실 거예요. 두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벌려주실 거고요. 발 뒤꿈치로는 사다리 위에 올라가셔서 뒤로 밀어내는 에너지를 쓰실 거예요. 두 손은 앞으로 나란히 만들어 주실게요. 복부 힘 풀리지 않을 정도로만 갔다가요. 마시고 뱉는 호흡에 배꼽 속 고개를 먼저 들어 올리시면서 배꼽을 바라보시고 복부 힘 풀리지 않게 돌아왔다가 다시 한번 골반부터 제자리 올라올게요. Up. 다시 내쉬면서 둘. 시선은 계속 아래쪽 다리 사이 바라보시면서요. 복부 힘 풀리지 않게 마시고 뱉는 호흡에 윗배부터 하나하나 제자리 up. And 다시 제자리 척추 반듯하게. 올라오실 때는 배꼽 속 등 동글게 말아서 다시 한번 척추 반듯. 아랫배 끌어올리는 힘 계속 유지. 정수리는 천장 방향으로 끌어올리고요. And 골반부터 천천히 up, and 여섯. 골반 밀어내면서 안쪽 허벅지 힘 계속 쓰실게요. 어깨는 올라가지 않게 유지. 안쪽 허벅지 힘부터 내 아랫배 그리고 윗배까지 계속 복부 힘 풀리지 않을 때까지 내려갔다가 up. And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두 번째 동작으로는요. 똑같이 롤 다운으로 내려갔을 때 바깥으로 서클 그리면서 복부 힘 조금 더 자극하는 동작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자, 마시고 뱉는 호흡에 후, 바깥으로 서클. 내려갈 때 복부 힘 풀리지 않도록 마지막 아랫배 쏙 끌어당기면서 up. 제자리로 올라올게요. 자, 다음 동작으로는 위에 조금 더 올라가셔서 자세 잡아보실 거예요. 두 다리는 세 번째 사다리 위에서 세 번째 칸에 올라가실 거고요. 엉덩이는 바렐의 top 부분보다 살짝 아래쪽에 위치할 수 있게 자세 잡아주실게요. 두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발 뒤꿈치로 사다리를 살짝 밀어내는 힘 주실 거예요. 자, 이때 발등으로 살짝 내 몸쪽을 당겨내실 건데요. 발가락으로 힘을 주시는 게 아니라 발등을 위로 올라가면서 flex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요, 두 손으로 내 허리를 살짝 감싸실 거예요. 동작을 하실 때 내 복부에 힘이 들어가는지 같이 체크하시면서 동작해 보실게요. 어깨는 올라가지 않게 편안한 자세로 자세 잡아주시고, 자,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골반을 뒤로 굴리면서 아랫복부 힘 주시면서 내려갔다가 복부는 계속 풀리지 않아요. 마시고 뱉는 호흡에 배꼽 속 집어넣으며 앞으로 앞으로 굴곡했다가 골반부터 척추 하나씩 세워서 제자리로 올라올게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골반과 아래 복부 힘 사용하면서 뒤로 넘어갈 거예요. 그 상태 그대로 마시고 뱉는 호흡에 배꼽 속 넣으며 등 동글게 말아서 돌아왔다가 다시 한번 골반부터 척추 세워서 제자리 up. 내 시선은 다리와 다리 사이 보면서 복부 계속 조여주실 거고요. 마시고 뱉는 호흡에 올라와서 다시 한번 정수리 천장 방향으로 끌어올릴게요. 아랫복부와 윗복부 계속 자극하시면서 자, 이번에는 그 상태 그대로 로테이션으로 연결해서 동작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손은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요. 척추 다시 한번 반듯하게 세워주실 거고요. 상태 그대로 마시고 뱉는 호흡에 아랫배 힘 다시 한번 굴리면서 복부 뒤로 보내주실 거예요. 상태 그대로 마시고 뱉는 호흡에 왼손을 바닥 쪽으로 보내주면서 로테이션. 이때는 복사근, 옆구리 복사근 사용하면서 다시 한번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후 보내주면서 내 옆구리 사용, and 다시 돌아오는 동작이에요. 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배 둥글게 말아서 돌아왔다가 골반부터 척추 하나하나 세워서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 8번, 그리고 오른쪽 방향으로 8번 이렇게 반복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척추 반듯 정수린 천장 방향으로 보내주신 상태에서 어깨는 뜨지 않고 견갑 잡아주실게요. 자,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골반 말아서 후 아랫복부 힘 자극하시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and 둘, 옆구리 사용, and 셋, 후, and 넷, 후, 다섯, 후, 여섯, 옆구리 조여주는 힘, and 일곱, 후, and 마지막 여덟, 후, and 정면 마시고 뱉는 호흡에 배꼽 쑥 넣었다가요. 골반부터 척추 세워서 제자리로 올라올게요. 자, 이번에 오른손 반복해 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 후, 아랫배 힘 유지, 마시고 뱉는 호흡에 오른쪽으로 하나, and 둘, 후, 옆구리 자극, 셋, and 넷, 후, and 다섯, 후, 여섯, 후, and 일곱, 후, 마지막 여덟, 후, 다시 정면 마시고 뱉는 호흡에 배꼽 쑥 넣어서 가지고 왔다가 골반부터 척추 세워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이번에는 분절이 없이 스틱을 이용해서 복부 운동을 하는 스트레이트 백이라는 동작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준비한 스틱을 가지고 오실 거고요. 없으신 분들은 수건을 양 끝에 잡아서 준비하시면 되세요. 다시 가지고 와서 두 다리는 사다리 세 번째 칸에, 위에서 세 번째 칸에 자세 잡아주시고요. 엉덩이는 top 부분보다 살짝 아래쪽에 자세 잡아서 준비하십니다.
자, 발 뒤꿈치로 내 안쪽 허벅지 밀어내는 힘 주실 거고요. 그 상태 그대로 내 윗배, 아랫배도 힘 주실 거예요. 안쪽 허벅지부터 내 아랫배 짚어 잠그는 힘, 이렇게 짚어 잠그듯이 위로 끌어올리는 힘 쓰실 거예요. 좋아요. 자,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이번에는 이 몸통이 일직선, 내 정수리부터 내 꼬리뼈까지 일직선 되어 있는 이 몸통이 움직이지 않고 그 상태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복부가 탈탈탈탈탈탈 떨리면서 이 복부에 많은 자극이 오는 동작이니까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랑 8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뱉는 호흡에 그 상태 그대로 고관절만 열어내면서 복부 힘 자극. 마시고 뱉는 호흡에 up. 좋아요. 다시 한번 내쉬면서 down. 둘, up, and 내쉬면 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가셨다가 올라오시기 up. 자세를 잘 잡지 않으시면 뒤로 넘어가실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And up, and 올라오고, and up, and 마지막 8에서 버틸게요. 3초, 2초, 1초 제자리로 올라옵니다. 좋아요. 자, 이번에는 다음 동작으로 똑같이 straight back에서 옆으로 회전하는 회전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고관절 다시 열어내면서 뒤로 척추 반듯하게 세운 상태에서 유지. 그 상태 그대로 왼쪽으로 후. 하나, 마시고 뱉는 호흡에 오른쪽 후. And 정면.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다시 한번 정면으로 돌아오는 동작입니다. 자, 저랑 이렇게 6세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척추 반듯하게 어깨 으쓱하지 않게 내려주시고요. 마시고 뱉는 호흡에 그대로 고관절만 열어내면서 hinge back. 마시고 뱉는 호흡에 왼쪽 한번 후. 마시고 오른쪽 한번 후. 다시 정면 버티기 하나, 왼쪽 한번 and 오른쪽 후. And 돌아오고 down 후. And 왼쪽 후. And 오른쪽 후. 다시 정면 네 번째 후. 내려오셔서 복사근 자극하면서 옆구리 회전 and 올라올게요.
네, 왼쪽, 오른쪽, 다시 up. 마지막 내쉬면서 down, 후. And 복사근 자극하면서 옆으로 회전, and 돌아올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스틱을 내려놓고 두 다리도 사다리에서 내려오실게요. 자, 다음 동작으로는요, side bend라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옆구리 복사근을 굉장히 많이 쓰는 동작이니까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실게요. 자, 먼저 골반을 바렐 쪽에 대실 거고요. 위에 있는 다리는 사다리의 첫 번째 칸의 앞쪽으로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다른 반대다리는 그 뒤쪽으로 보내주실 거예요. 그래서 골반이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지 않도록 일직선상에 있을 수 있도록 맞춰주실게요. 자세 잘 잡아주시고요. 머리 뒤에 손 만들어주셔서 어깨는 솟지 않도록 안정감 있게 잡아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 그대로 정수리는 천장 방향에 있는 자세가 시작 자세예요. 자, 한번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마시면서 정수리 방향 멀어지게 사선 방향으로 멀리 보냈다가 내쉬면서 옆구리 조여내면서 올라오는 동작이에요. 자, 저랑 10번씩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마시면서 내려가요. 내쉬면서 옆구리 조여내면서 and 마시고 내쉬면서 후 and 마시고 마시고 정수리 방향 사선 방향으로 멀리 넷, 후 and 마시고 후 and 여섯 후. 좋아요. 아래에 있는 옆구리도요, 밑으로 훅 떨어지지 않게 계속 잡고 계실 거예요. 후. 마지막 올라왔어요. 자, 그 상태 그대로 이번에는 위에 있는 다리를 위에서 세 번째 칸으로 보내주실 거고요. 아래에 있는 다리는 다시 한번 사다리 가운데 쪽으로 위치를 잡아주실 거예요. 골반은 다시 한번 일직선상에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자, 아래에 있는 다리 발바닥을 딱 사다리에 올리셔서요, 밀어내는 힘 한번 느껴보실게요. 다리로 쭉 뻗어서 내 허벅지로 밀어내는 힘 쓰셔서 내 골반까지 그 에너지 가지고 가실 거고요. 위에 있는 다리도 마찬가지로 사다리에 올라가 있지만 그냥 걸쳐져 있는 것이 아니라 발바닥을 살짝 밀어내는 힘, 내 안쪽 허벅지로 이렇게 바깥으로 벌리는 에너지를 한번 써보실게요. 자세 한번 다시 잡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아래에 있는 허리도, 아래에 있는 옆구리도 이렇게 힘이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딱 허리를 잡고 있는 그 에너지 계속 가지고 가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정수리는 천장 방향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바닥 한번 보고 정면 보고 옆구리 조여내면서 올라오는 운동이에요. 자, 마시고 정수리는 천장 방향으로 뽑아냈다가요. 내려갈게요. 바닥, 정면, 내쉬면서 up. 다시 한번 마시면서 down, 바닥, and 정면. And 마시고 down, 후, 후. 어깨는 솟지 않게 후. 후. 천천히 일어나셔서 다시 반대쪽으로 자세 잡아보실게요. 골반을 바렐의 가운데 다시 툭 대실 거고요. 위에 있는 다리는 사다리 첫 번째 칸에서 앞부분에, 그리고 반대 다리는 뒷부분에 딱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골반은 일직선상으로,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지 않게 일직선상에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게요. 자, 이때도 발바닥으로 사다리를 밀어내는 힘, 에너지 쓰시면서 내 허벅지까지 계속 밀어내는 힘. 그래서 여기를 골반에 딱 고정하고 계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머리 뒤에 손. 아까랑 마찬가지로 마시면서 내려갔다가요. 내쉬면서 옆구리 힘으로 들어 올릴 거예요. 다시 한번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정수리 천장 방향으로 끌어올릴게요. Down and up. 마지막 8. 올라왔어요. 자, 이 상태 그대로 위에 있는 다리 사다리에 위에서 세 번째 칸에 올려주시고요. 아래에 있는 다리는 가운데, 첫 번째 사다리 가운데에 다시 한번 위치해 주실게요. 골반은 일직선상 다시 한번 만들어 주시고요. 발바닥부터 내 골반까지 밀어내는 에너지 힘 계속 유지하실게요. 자, 위에 있는 다리도요. 안쪽 허벅지에서 바깥으로 밀어내는 힘 계속 쓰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머리 뒤에 손. 자, 이번에는 옆으로 내려갔다가 로테이션하고 올라오는 그런 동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it-up 로테이션이라는 동작이에요. 8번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마시고 바닥, and 정면, and 바닥, 정면.
골반은 안정감 있게 잡아주시고요. 후, and 후, 천천히 올라와서 다시 한번 정수리 천장 방향에서 두 손 내려주시고요. 다리 하나하나 내려와서 마무리할게요. 마지막으로는 오늘 운동을 되게 열심히 했잖아요. 그래서 옆구리 쭉 펴주는 스트레칭 동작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골반을 바렐 위에 쭉 올려주시고요. 위에 있는 다리는 사다리 첫 번째 칸에서 앞부분, 그리고 뒤에 있는 다리는 뒤로 보내주실게요. 자, 골반 다시 한번 일직선상에 딱 맞춰주시고요. 마시고 뱉는 호흡에 내 옆구리 옆면 쪽이 쭈루루루루 바렐에 닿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게요. 그 상태에서 손끝 멀리 바라보시면서요. 가슴과 겨드랑이 길어지게 만들어 주실게요. 마시고 뱉는 호흡에 조금 더 멀리 보내주시고 후. 다시 한번 마시고 뱉는 호흡에 둘, 후. 자, 아래에 있는 손으로 위에 있는 손목 잡아주시고요. 잡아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지그시 멀리 보내는 느낌으로 후, 한 번 더. 다시 한번 마시고 뱉는 호흡에 둘, 후. 마지막 셋. 자, 아래에 있는 손 다시 한번 떨어뜨리고 위에 있는 손으로 바깥으로 원 그리면서 어깨 시원하게 풀어주실게요. And 마지막 다섯. 자, 이번엔 반대쪽으로 원 그릴게요. 겨드랑이와 어깨 시원하게. And 크게 크게 원 그려서 제자리. 자, 바렐에 손 짚어서 안전하게 올라와서 마무리. 자, 이번엔 반대쪽으로 스트레칭 진행하도록 할게요. 골반을 대셔서 위에 있는 다리 앞쪽으로, 반대 다리 뒤쪽으로. 골반은 일직선 만들어주셔서 그 상태 그대로 옆구리, 그 다음에 내 겨드랑이까지 딱 붙어서 쭉 펴주실게요. 마시고 뱉는 호흡에 손끝을 더 멀리 보내주시고 아래에 있는 손으로 위에 있는 손목 살짝 잡아서 살짝 손끝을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늘려주실게요. 다시 한번 마시고 뱉는 호흡에 후, 손끝 멀리. 다시 한번 아래에 있는 손 내려놓으시고 위에 있는 손으로 바깥으로 원 서클 그리면서 어깨 시원하게 풀어볼게요. 5번. 반대로 서클. 어깨 시원하게 크게 크게 돌려주세요. 마지막 5. 발에 짚고 어지럽지 않게 천천히 일어나실게요. 자, 이렇게 운동을 오늘 복부 위주의 운동을 되게 많이 했었고요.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